사랑하는 우리 형제자매 여러분, 한 주간 잘 지내셨죠? 저는 지난주에 좀 답답하고 그래서 시간을 내서 북한산에 다녀왔습니다. 북한산에 갔다가 참 깨달은 점이 하나 있었는데요. 아직은 나무들이 잎이 나지 않아서 앙상했기 때문에 이 산들이 다 보였습니다. 아, 그러면서 제가 그것을 보면서 생각한 것이, 아, 우리 삶이 힘겹고 앙상할 때 우리의 신앙도 이처럼 다 드러나겠구나. 이 앙상한 나무들 사이에 북한산 전체가 드러나 보이는 것처럼 우리가 걸친 것이 없고 어려움이 있을 때, 힘든 가운데 있을 때, 아, 우리의 신앙의 모습도 다 드러나겠구나. 그러면서 내가 이럴 때일수록 오히려 하나님 앞에 더 똑바로 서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했고, 또 내 모습을 한번 잘 살펴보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 요즘 코로나 때문에 외출도 좀 어렵고 사람들 만나기도 좀 힘들지 않습니까? 이럴 때 내 모습을 다시 한번 돌아보면서 정리하는 그런 시간이 되면 좋겠습니다. 우리 또 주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셨습니다. 우리 묵도하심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시겠습니다. 묵도하시겠습니다. 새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라. 온 땅이여 여호와께 노래할지어다. 여호와께 노래하여 그의 이름을 송축하며 그의 구원을 날마다 전파할지어다. 그의 영광을 백성들 가운데에, 그의 기이한 행적을 만민 가운데에 선포할지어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이름은 영광이고 주님은 만백성에게 찬양받아 마땅하신 분인 줄로 믿습니다. 주님, 우리가 삶을 통해서 주님의 그 구원을 노래하고 만백성들에게 주님의 구원을 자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다 같이 일어나셔서 찬송가 삼십팔 장 예수 우리 왕이여 입내송 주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예수 우리 왕이여 이곳에 오셔서 우리가 왕께 드리는 영광을 주소서. 우리는 주님의 백성, 주님은 우리 왕이라. 왕이신 예수님 오셔서 좌정하사 다스리소서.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나의 왕이시고 나의 주님이 되십니다. 하나님, 이 세상 살아가는 동안에 내가 이 세상의 그 다른 것들로 나의 왕을 삼지 않게 하시고 다른 것들이 내 주인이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열왕기하 십구 장 십사 절에서부터 십구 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오백구십육 페이지. 우리 가능하면 자기 성경을 찾아서 한 절씩 같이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구약성경 열왕기, 열왕기하 십구 장 십사 절부터 우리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히스기야가 사자의 손에서 편지를 받아보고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서 히스기야가 그 편지를 여호와 앞에 펴놓고 그 앞에서 히스기야가 기도하여 이르되, 그룹들 위에 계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는 천하 만국의 홀로 하나님이시라. 주께서 천지를 만드셨나이다. 여호와여, 귀를 기울여 들으소서. 여호와여, 눈을 떠서 보시옵소서. 산헤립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비방하러 보낸 말을 들으시옵소서. 여호와여, 앗수르 여러 왕이 과연 여러 민족과 그들의 땅을 황폐하게 하고 또 그들의 신들을 불에 던져 싸우니 이는 그들이 신이 아니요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 곧 나무와 돌뿐이므로 멸하였나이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이제 우리를 그의 손에서 구원하옵소서. 그리하시면 천하 만국이 주 여호와가 홀로 하나님이신 줄 알리이다 하니라. 아멘. 이 본문 말씀은 히스기야가 왕이 된 지 한 십사 년쯤 되었을 때 일어났던 일입니다. 히스기야 왕 때는 북쪽에 앗수르라는 나라가 좀 힘이 세져 있었습니다. 히스기야의 아버지 아하스가 왕이었을 때 앗수르는 그렇게 큰 세력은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북이스라엘과 시리아가 연합해서 남유다를 침범해 오는 그런 사건이 이 아하스 왕 때 있었죠. 그래서 아하스 왕은 이 위기를 모면하기 위해서 앗수르에게 도움을 요청합니다. 그래서 그 앗수르가 이 시리아 다메섹을 치고 거기서 멈추지 않겠죠? 그리고 이 북이스라엘까지도 어, 집어삼켰습니다. 그러니 그 위기는 이제 고스란히 남유다에게 미치게 된 것이죠. 사실 아하스 왕에게 이사야 선지자는 이런 위험이 있다는 것을 알고 앗수르에게 도움을 청하지 말고 하나님께 의지하라고 그렇게 당부했죠. 그러나 아하스 왕은 불행스럽게도 이사야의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그는 인간적인 외교술로 이 문제를 해결하고자 했습니다. 물론 아하스의 외교술은 이 빛을 발했습니다. 실제로 시리아를 어, 넘어뜨렸고 북이스라엘을 넘어뜨림으로 남유다는 살아남는 듯 했습니다. 그런데 그 시간이 얼마 되지 않아서 그 위협은 남유다로 향하게 되었던 것이죠.
이제 그 위협 아래 이 히스기야가 왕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히스기야는 이런 일들을 알고 왕이 되자마자 여러 가지로 어, 방어를 준비했습니다. 앗수르가 쳐들어올 것을 알고 성을 다시 증축을 했고요. 히스기야 터널이라고 하는 이 동굴을 파서 이 성 밖에 있는 물을 이 성 안으로 끌어들이고 성 밖에 우물은 돌로 메워버렸습니다. 그리고 또 주변의 국가들과 동맹 계약도 맺으면서 앗수르를 이 제어하려고 했죠. 여러분, 이런 일들은 나쁜 것은 아니죠. 잘한 일입니다. 하지만 히스기야의 이런 노력은 어, 앗수르의 어, 침략 의도 앞에 한순간 무너지고 말게 되죠. 이것이 오늘 말씀의 배경입니다. 여러분, 사람이 살아가다 보면 위기가 있지 않습니까? 한 개인도 그렇고 한 나라도 그런 것 같습니다. 이 위기라는 것은요, 사람이 어떻게 할 수 없는 것, 내 힘으로 아무리 노력해도 해결할 수 없는 것, 이것을 우리는 위기라고 하죠. 히스기야 왕이 위기를 어떻게 극복했는지를 살펴보므로 우리가 혹시 있을지 모를 위기에 대처하는 지혜를 배우고자 합니다. 첫 번째, 히스기야 왕은 그 위기에 이 이사야라는 좋은 이 멘토의 도움을 입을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열왕기하 십구 장 일, 이 절 보시면요. 히스기야 왕이 듣고 그 옷을 찢고 굵은 베를 두르고 여호와의 전에 들어가서 왕궁의 책임자인 엘리야김과 서기관 셉나와 제사장 중 장로들에게 굵은 베를 둘러서 아모스의 선지자 이사야, 이사야에게로 보내매. 앗수르가 이스라엘 남유다 전체를 집어삼켰습니다. 그리고 이제 남은 것은 예루살렘 성 하나밖에 없습니다. 이 앞에서 히스기야 왕은 어떻게 합니까? 자기의 장관들을 불러 모으고 회의를 했습니다. 그리고는 그 결과를 가지고 이사야에게 사람을 보냅니다. 여러분, 이것이 참으로 중요한 것 같습니다. 어떤 위기를 만났을 때 내가 도움을 청하고 충고를 들을 수 있는 이 멘토가 있다는 것은 너무 중요한 것 같아요. 히스기야는요, 참 이 복된 자입니다. 이 이사야에게 사람을 보내고 이런 상황 가운데서 어떻게 하면 좋겠느냐, 당신이 하나님께 기도해 달라, 이렇게 부탁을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세상 일을 할 때도 세상에서도 좋은 사람을 만나서 좋은 충고를 받을 수 있다면 그보다 복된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신앙적으로도 마찬가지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좋은 멘토의 영적인 지도자를 가지고 있다는 것은 정말 복된 것 같습니다. 어려운 일이 있고 내가 해결할 수 없는 일이 있고 예기치 않은 위기를 만났을 때 혼자서 전전긍긍 하다가 실수하고 어, 지혜롭지 못한 결정을 하는 것보다는 주변에 있는 좋은 영적인 멘토에게 어, 그것을 의논하고 또 기도를 부탁하고 그렇게 하면 그 위기를 뛰어넘는 첫 번째 난관을 잘 넘어갈 수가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요즘은 누구에게 내 자신의 문제를 내어놓고 도움을 요청한다는 것이 참 어려운 그런 이야기가 되어버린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정말로 우리가 진지하게 이 세상을 살다 보면 내 혼자 지혜로, 혼자 생각으로 참 살기 어렵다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지 않습니까? 그럴 때 여러분 주변에 좋은 멘토 있다는 것은 정말 복된 일입니다. 여러분, 이 히스기야 왕은요, 영적인 좋은 지도자, 이 이사야가 있었기 때문에 이 위기를 넘어갈 수가 있었던 것이죠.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 이런 좋은 영적인 지도자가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좋은 영적인 멘토가 있는 사람들은 위기는 있지만 늘 이겨냈습니다. 또 여러 가지 잘못된 길로부터 나올 수가 있었습니다. 다윗도 그러지 않습니까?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와 참 씻을 수 없는 죄를 짓고 난 뒤에 나단이라는 좋은 멘토를 만나서 그 문제를 해결하고 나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여러분 위기, 위기 가운데 있습니까? 여러분 의논하십시오. 기도를 부탁하십시오. 여러분이 상상하는 것보다 더 좋은 결과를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두 번째, 이 히스기야 왕이 이 위기를 넘어가는 지혜는 십사 절 십오 절에 있는데요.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히스기야가 사자의 손에서 편지를 받아보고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서 히스기야가 그 편지를 여호와 앞에 펴놓고 그 앞에서 히스기야가 기도하여 이르되, 그룹들 위에 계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는 천하 만국의 홀로 하나님이시라. 주께서 천지를 만드셨나이다. 여호와여 귀를 기울여 들으소서. 여호와여 눈을 떠서 보시옵소서. 여러분, 히스기야 왕은 이렇게 기도합니다. 여러분, 위기를 만났을 때 기도하는 것 외에는 길이 없습니다.
이사야의 충고를 듣고 히스기야는 앗수르가 예루살렘 성을 포위하고 하나님을 모독하는 이 소리를 계속 떠들어댈 때 그와 맞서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는 조용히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앗수르가 침범해 오자 히스기야 왕은 이사야에게 도움을 요청하지 않았습니까? 그 이사야는 히스기야 왕에게 걱정하지 말라. 저들이 하룻밤에 하나님께서 쳐서 죽일 것이다. 염려하지 말고 하나님께 기도하라. 이런 답을 보냅니다. 그 답을 들은 히스기야 왕은요, 정말로 이 앗수르 랍사게의 그 편지를 들고 성전으로 가죠. 그리고 그것을 하나님 앞에 펴놓고, 하나님 눈이 있으면 보십시오. 귀가 있으면 좀 들어보십시오. 이 앗수르의 랍사게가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못된 말을 합니다. 저들을 주님께서 쳐 멸하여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는 히스기야 왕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위기라는 것은 우리가 할 일을 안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할 일을 다 했는데 우리가 생각지도 못한 위기가 오는 것을 위기라고 해요. 이번에 코로나 바이러스를 한번 보십시오. 어디서부터 시작되었는지도 아직도 잘 모르지 않습니까? 여러분, 위기는 이렇게 다가오는 거예요. 우리가 최선을 다하지만 그것을 막을 수가 없는 것이죠. 그때 히스기야는요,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형제 자매 여러분, 혹시 지금 위기가 있습니까? 넘을 수 없는 어려운 문제가 있습니까? 여러분, 히스기야 왕처럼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그것을 다 펴놓고 주님께 기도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좀 서운한 것은 그런 것입니다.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모여서 예배드리지 못하니까 평소나 뭐 저녁때로 예배당에 와서 좀 기도, 개별 기도도 하고 어, 그러면 좋을 텐데 참 기도하는 사람도 아무도 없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이 위기에 기도해야 될 텐데 아무도 기도하지 않는 참 우리의 모습. 여러분, 예배를 못 드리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저는 기도하지 않는 것이 더 문제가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해 봅니다. 여러분, 우리 삶의 위기는 늘 따라옵니다. 문제는요, 위기가 아니라 그 위기 앞에 우리가 기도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근데 오늘 히스기야는 기도를 할 때 참 특이하게 합니다. 편지를 펴놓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죠. 여러분, 성전 앞에, 성전에 들어가서 편, 그 편지를 펴놓는다고 하나님이 보고 안 편다고 하나님이 보시지 않겠습니까? 그런 것은 아니죠. 히스기야 왕이 이 편지를 펼쳐놨다는 것은요, 이 모든 문제를 하나님께 의뢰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손을 이렇게 편다는 것은 뭡니까? 더 이상 내가 꼭 잡고 내 힘으로 하지 않겠다. 이제 하나님께서 이 문제를 해결해 주십시오. 그런 의미에서 손을 펴고 기도하는 것처럼 히스기야 왕이 이 편지를 하나님께 펴고 기도했다는 것은요, 하나님, 이 앗수르의 세력을 내가 이길 수가 없습니다. 이 랍사게의 모욕을 내가 능히 감당할 수가 없사오니 주님께서 들으시고 주님께서 보시고 이들을 멸하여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도 교회에 와서 또 예배당에 와서 기도할 때 우리의 손을 펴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삶 가운데 있는 문제들, 우리의 건강의 문제, 우리의 재정적인 문제, 우리의 자녀들의 문제, 모든 문제를 주님 앞에 내어놓고 하나님, 이 문제 내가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주님 도와주십시오. 이렇게 손을 펴고 기도할 때 우리 주님께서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꼭 움켜쥐고 있으면 절대로 도움을 받지 못합니다. 그런 이야기가 있지 않습니까? 이 원숭이를 잡는 방법. 그죠? 큰 그 물통 같은 데다가 사탕을 많이 집어넣어 놓는답니다. 그러면 이 원숭이가 사탕을 끄집어내려고 손을 집어넣는 거예요. 그러면 거기에 하나만 자꾸 나오면 먹고 또 하나 집어내면 될 텐데 원숭이 그렇게 안 한다는 거죠. 그 속에 손을 넣고는요, 다 집는다는 거예요. 그럼 손이 이렇게 되어서는 이제 이것이 이 물병에 걸려서 빼지를 못한대. 그러면 이 큰 물통을 손에 달고 다니고 도망 다닌다는 거예요. 그럼 사냥꾼이 가서 그 물통을 잡으면 이 원숭이도 잡는다는 거예요. 원숭이가 사람에 잡힐 때까지도요, 이것을 놓지 않는데요. 얼마나 어리석고 바보 같습니까? 여러분, 이게 원숭이 문제가 아닌 것 같아요. 저는 우리의 문제도 똑같지 않을까. 우리도요, 이 세상에 있는 이 탐욕들, 꼭 쥐고 있는 그 문제, 이것을 우리는 놓지를 못하는 거예요. 이 사탄이 우리를 이렇게 공격하는 거거든요. 이것을 놓지를 못하고 꼭 내 이 문제 내가 해결하겠다, 이렇게 하다가 정말로 이 큰 위기를 닥치는 것을 우리가 많이 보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려움이 있고 큰 문제가 있을 때 하나님 앞에 기도하십시오. 히스기야가 앗수르 군대 십팔만 오천 명을 아무 무기 없이 이길 수 있던 비결이 여기에 있었던 거예요. 첫 번째는 뭐라고요? 좋은 이사야와 같은 좋은 영적인 멘토와 상의하면서 그의 이 일을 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겸손히 손을 펴고 주님께 맡기고 나아갔을 때 그의 삶이 승리하더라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참다운교회 또 이 영상을 보는 모든 우리 주님의 아들, 딸들이 정말 주변에 좋은 영적인 멘토가 있어서 상의하고 의논하기를 바라고요. 두 번째로는 하나님 앞에 진지하게 나아가서 손을 펴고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삶의 위기는 어쩔 수 없이 우리가 당할지라도 그 위기 앞에서 히스기야와 같이 지혜롭게 행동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혼자 그것을 해결하겠다고 하다가 문제를 더 크게 만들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좋은 영적인 멘토와 의논하고 그래서 그 영적인 멘토의 말을 의지하고 힘을 얻어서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가 기도하는 것은 손을 펴고 우리의 모든 문제를 주님께 맡긴다는 그런 마음이오니 우리 성도들 고집 부리지 않고 모든 것들을 주님께 맡겨서 주님으로부터 해결을 받는 그런 축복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 당신 앞에 나온 성도들 감사한 마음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또 아버지 하나님, 그 삶에 있는 많은 열매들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주님께서 받으시고 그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우리 성령님께서 오늘도 우리 안에서 이 말씀으로 우리를 가르쳐 주시고 지혜롭게 해 주시는 그 역사하심이 이 자리에 머리 숙인 우리 모든 형제 자매들과 또 이 영상을 보고 예배드리는 모든 지체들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교회 소식 전하겠습니다. 먼저 아, 여러분 잘 계셨죠? 뭐 주중에 전화도 하고 또 얼굴을 본 우리 성도들도 있지만 또 보지 못한 우리 형제 자매들 잘 있을 거라고 믿고요. 또 이번 주중에도 한 주간 얼굴 보지 못하고 보냅니다. 아, 그럴지라도 우리 서로 기도해주고 또 축복해주고 생각날 때마다 또 문자라도 한번 보내고 아, 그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같이 모여서 예배드리지 못한 시간이 계속 길어지고 있는데요. 여러분 건강 조심하시고 어, 앞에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럴 때 개인의 신앙을 한번 어, 점검해보고 오히려 하나님과 더 친밀해지는 그런 귀한 시간이 되기를 어, 바랍니다. 한 가지 더 꼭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요. 여러분 함께 모여서 예배드리지는 못하지만 개별적으로 와서 기도하는 것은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여러분 수요일이든지 금요일이든지 아니면 다른 평일날도 괜찮습니다. 공식적으로 함께 모여서 기도회는 하지 않지만요. 지금도 계속해서 수요 기도하고 있고요. 금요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함께 모이는 것이 조금 꺼림직하신 분은 그런 날이 아닌 날 오셔서 개인 기도하시고 나라를 위해서도 기도하시고 축복을 받는 그런 한 주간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우리 파송송 살아계신 주 함께 찬양하심으로 예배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